부자들의 성공을 위한 5가지 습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꾸준한 자기개발. 독서와 학습. 독서와 학습을 통해 자신만의 지식 체계를 구축하며 2. 명확한 목표 설정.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과 실행. 단순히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막연한 목표가 아닌 원칙에 따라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합니다. 3. 철저한 시간 관리. 우선순위 설정. 시간을 낭비하는 활동을 줄이고 중요한 일에 집중하기 위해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설정합니다. 4. 건강한 생활 습관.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취합니다. 5. 긍정적인 사고방식. 도전정신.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패를 통한 배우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습니다. 물론 모든 부자들이 이러한 5가지 습관을 모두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성공적인 삶을 이끄는 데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러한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누구나 성공적인 삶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